강과 들, 산이 어우러져 있는 마을 산들강 웅포. 바다처럼 넓고 유유히 흐르는 금강과 강변을 따라 군락을 이룬 갈대, 석양이 자아내는 아름다운 풍경이 있는 마을로 안내합니다. 농촌마을 종합개발 사업지로 선정된 웅포 권역은 전북 익산시 웅포면의 고창리, 맹산리, 송천리 일원의 여섯 개 마을이 모여 꾸려나가는 체험마을로 산들강 웅포라는 브랜드로 단장했는데요. 앞으로는 금강이, 뒤로는 함라산이 자리 잡고 있는 배산 임수 형태로 옛부터 친환경 농업이 발전된 곳입니다.
산들강 웅포는 금강이 흐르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이 함께하는 곳으로 여러분들에게 편안한 휴식과 잊지 못할 감동을 가져다 드릴 것입니다.
산들강 웅포 권역의 체험 프로그램은 강바람 따라 자전거 타고 고고싱! 웅포 권역 활성화센터에서 자전거를 빌려 강과 들, 산이 어우러져 있는 마을을 다닐 수 있는데요. 특히 논둑길 옆으로 펼쳐진 시골의 정취와 들꽃의 향연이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자전거 하이킹을 통해 만난 첫 번째 체험. 바로 갈대잎으로 무엇이든 척척! 갈잎으로 갈피리를 만들어 불어봅니다. 또 갈잎으로 만든 꽃이며 달팽이, 쪽배, 멋지죠? 더 멋진 건 쪽배로 즉석 경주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재밌겠죠? 자전거 하이킹을 통해 만난 두 번째 체험. 모내기를 마친 논에 우렁이를 방사해 잡초를 제거할 수 있는 친환경 농사 체험과 벼에 붙은 분홍빛 우렁이 알 관찰 등 농업 및 생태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자전거 하이킹을 통해 만난 세 번째 체험. 블루베리를 분양해 가족나무를 정한 후 수확하는 기쁨과 따서 먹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고요. 더불어 블루베리 삽목 화분에 옮겨 심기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 하이킹을 통해 만난 네 번째 체험. 금강과 고목 사이에 홀로선 덕양정에서 바라보는 낙조인데요. 산, 바다, 노을, 철새까지 함께 볼 수 있는 명소입니다. 특히 웅포 곰개나루에서 바라보는 낙조는 서해 낙조 오선 중 하나일 만큼 빼어나고 아름답습니다. 자전거 하이킹을 통해 만난 다섯 번째 체험. 웅포 권역 활성화센터에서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 먹는 재미가 가득한 블루베리 호떡 만들기. 어때요? 군침이 절로 들죠? 웅포 권역 활성화센터에는 다양한 종류의 객실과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체험객이 편안한 숙박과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산들강 웅포 권역에서 꼭 한번 둘러보면 좋을 곳, 바로 입점리 고분 전시관. 웅포리 입점리 고분에 다양한 출토 유물이 가득해 백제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할 수 있고요. 또 웅포리 백제 고분군도 볼 수 있습니다. 활짝 핀 꽃이며 우리 풍속이 담긴 벽화를 보며 골목길을 누비는 재미도 아주 쏠쏠합니다. 도심의 번잡함을 떠나 어른들에게는 어린 시절 고향의 추억을, 아이들에게는 즐거운 체험 여행거리를 만들어주는 산들강 웅포 권역.
예, 여러분들의 그 건강과 즐거움과 행복을 모두 찾으실 수 있습니다. 산들강 웅포로 많이들 놀러오세요.
웅포권역 대박나네!